네, 안녕하십니까. 영어 강사 박인입니다. 네, 중학교 3학년 문제 받았고요. 중학교 3학년 80점 이상의 학생을 대상으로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지문부터 설명을 하자면요. Happy Birthday to You라는 노래 우리 언제 부르죠? 생일날 부르잖아요. 그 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그 Happy Birthday to You라는 노래가 사실은 어떤 노래였냐면요. Welcoming student, 학생들을 환영하기 위한 노래였대요. 쭉 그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 학생을 환영하기 위한 노래를 누가 지었냐면 Mildred Hild라는 사람이 지었대요. 그 아이들 매우 좋아하는 선생님이 마일드 힐드가 지었는데요. 그녀는 she wanted to make a song to welcome them to school. 그녀는 그 노래를 만들기 원했어요. 학생들을 환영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녀는 그 노래를 지었고 그녀의 sister인 패티 힐드도 그 가사를 지었대요. 그것을 위해서. 그래서 그 노래는 먼저 그 대중들에게 소개가 되었었어요. 근데 로버트 콜맨이라는 그 songbook editor가, 편집자가 이거를 그 sisters의 노래를 그의 songbook에 그들의 허락 없이 그냥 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그는 Happy Birthday to You라는 가사까지도 변화를 시켰다고 해요. 그래서 쭉 보시면 여기 보시면 1번에 보시면 The lyrics had been changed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had pp를 주목을 했는데요. had pp라는 시제는 언제 쓰나요? 이희진 선생님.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을 뜻입니다.
네, 그 과거보다 더 이전 과거의 일을 얘기할 때 우리가 무슨 이름을 지어줬죠? 이거에?
과거 완료입니다.
had pp. 과거?
완료.
네, 과거 완료죠. 근데 과거보다 더 이전 과거의 이야기를 할 때, 정확한 시점을 얘기할 때는 뭐를 쓰죠? 대과거를 씁니다. 과거 완료는 기간을 담고 있고요. 과거부터 이전 과거부터의 기간을 담고 있고 대과거는 정확한 시점을 갖고 있죠. 둘 다 형태는 had pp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로 주목한 것은 이 that인데요. 이 that이 지금 어떤 that으로 쓰였는지를 지금 보았습니다. 자, 이희진 선생님, 이 that이 어떤 that으로 쓰였을까요?
거기서 that은 어법상 맞지 않은 의미?
네. 네, 맞습니다. 왜 맞지 않을까요? 이 that이 관계대명사 that으로 보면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죠. 근데 여기에서는 lyrics had been changed가 되었습니다. 이 문장은 지금 가사가 변화되어졌다라는 완전한 문장입니다. 따라서 이 that을 주목해주면 되겠죠. 관계대명사 that은 앞에 선행사가 오는 건 맞지만 여기에 있는 their song처럼 선행사가 오는 건 맞지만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합니다. 따라서 이 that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 다시 한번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을 보시면 The first step to become a cyclist is choosing the type of bike you ride 라고 했습니다. 자, 너가 앞에서부터 해석을 할게요. Cyclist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너가 탈 자전거의 그 유형, 타입을 고르는 거야 했습니다. 근데 이 to를 보시면 이 to를 제가 주목을 했는데요. to가 전치사 to일 수도 있고요. to 부정사 to일 수가 있습니다. 얘가 만약에 to가 전치사 to라면 뒤에 뭐 어떤 아이가 와야 되나요? 이예진 선생님? 네, 동명사가 와야겠죠. 근데 이 to가 만약에 to 부정사라면 뭐가 와야 될까요? 네, 동사 원형이 와야겠죠. 전치사 to로 쓰였을 때는 뭐뭐에 대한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네, 어떤 것이 맞는지 해석을 해보면서 이따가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3번을 보시면 자, cyclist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너가 탈 자전거의 그 타입을 고르는 거라고 했어요. You have to consider two things. 너는 두 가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해. First, decide where you're going to ride. 너가 어디에서 그것을 탈 것인지를 먼저 결정을 해야 되고, 두 번째로 decide if speed is important to you. 스피드가 너에게 중요할지 아닐지를 결정을 해야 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if라는 이 접속사에 주목을 했어요. 자, 3번을 보시면 if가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죠? 신이모 선생님?
네, 아, 명사절.
네, 명사절 역할을 하고 있죠. If가 명사절로 쓰였을 때 어떤 문장이 와야 되나요? 뒤에는?
얘는 완전한 문장이에요.
네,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고요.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희진 선생님 뒤에는 명확한 사실이 나올 수 있나요? 네, 명확한 사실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if랑 같이 쓰이는 거 뭐가 있죠?
Whether.
Whether이 있습니다. 근데 if하고 whether를 우리가 구분을 해줘야 되는데 if는 목적어 자리에만 올 수 있고요. whether는 목적어와 주어 자리 둘 다 가능하다는 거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if가 부사절로 쓰일 때는 어떻게 해석이 되죠?
김중기 선생님?
만일
네, 만약 뭐뭐라면이라고 해석이 되죠. 그거와도 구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4번을 보겠습니다. 자, The king was very glad to hear this simple answer. 그 왕은 이 간단한 대답을 듣는 것을 매우 기뻐했어요. He went out to find a happy man's shirt. 그는 나갔어요. 밖으로 나갔어요. 행복한 사람의 셔츠를 찾기 위해서. First, he went to a small town near the palace. In that town lived a famous judge라고 했습니다. 먼저 그는 작은 타운으로 갔습니다. 그 궁전 근처에 있는 작은 타운으로 갔습니다. 그 famous 유명한 판사가 사는 작은 타운으로 갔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자, 한 문장에는 주어 동사가 몇 개가 있죠? 최용진 선생님?
네, 하나 하나 있습니다.
하나가 와야 되죠. 근데 여기 보시면 이미 주어 동사가 하나가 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뒤에 보시면 지금 여기 도치된 문장인데 famous judge라는 주어가 있고 live라는 동사가 있는데 이 두 개를 연결해주는 뭐가 빠져 있죠? 최용진 선생님? 접속사가 지금 빠져 있죠. 그래서 in that town을 뭘로 바꿔야 할지 문제를 풀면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관계 부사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관계 부사는 어떤 역할을 하죠, 김중기 선생님? 뭐와 뭐를 더한 거죠?
네, 전치사와 관계 대명사가 결합된 것입니다.
네, 전치사와 관계대명사가 결합되기도 했고요.
접속사와 부사.
네, 맞습니다. 접속사와 접속사 플러스 부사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앞에 장소를 나타내는 선행사가 오면 관계부사 어떤 아이가 와야 되죠?
Where.
그리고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나요? 불완전한 문장이 오나요? 네, 여기까지 체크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보충 설명한 내용 있으십니까? 네, 먼저 1번입니다. 보시면 lyrics가 변화되어진 그들의 노래를 들었을 때 그 sisters는 화가 났다는 거예요. 허락도 없이 마음대로 가사를 바꿨다는 것에 되게 화가 났다는 거죠. 근데 여기 뒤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lyrics had been changed라고 했죠. had pp가 잘 쓰였는지를 확인해 보자면 이 sisters가 노래를 들었을 때가 과거예요. heard니까. 근데 이게 lyrics라는 가사가 변화되어진 거는 더 이전이기 때문에 여기에 had pp가 쓰인 거는 맞습니다. 근데 이 that을 두 번째로 주목을 하자면 that 뒤에 지금 완전한 문장이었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관계대명사 that이면 여기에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됩니다. 근데 관계대명사 중에서 여러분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올 수 있는 관계대명사가 있죠. 방금 저도 모르게 말씀을 드렸는데 소유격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앞에 선행사가 있는 것은 마찬가지로 이지만 뒤에 어이구, 완전한 문장이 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that을 소유격 관계대명사 뭘로 바꿔줄 수 있을까요, 서건일 선생님?
Whose?
네, whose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2번을 보시면 자, 여기서는 해석상 Cyclist가 되는 것에 대한 첫 번째 단계는 그 너가 탈 자전거를 고르는 것이야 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to가 전치사 to로 보고 become을 becoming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 if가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됐어요. 그러면 여기 speed is important to you는 신임 선생이 완전한 문장인가요? 불완전한 문장인가요?
완전한 문장.
네, 그렇기 때문에 맞는 문장으로 하겠습니다. 네 번째를 보시면 자, 접속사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 보시면 small town, in that time이 이 small town을 나타내고 있어요. 따라서 이 부사를 없애주고 접속사 플러스 부사의 역할을 하는 관계부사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바꿀까요? 김준기 선생님?
Where.
네, in that town을 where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